기아 타이거즈의 간판 스타 김도영이 2025 시즌 연봉 협상의 중심에 섰습니다. 역대급 시즌을 보낸 김도영이 연봉 협상에서도 KBO 역사를 새로 쓸 수 있을지 팬들과 구단의 관심이 뜨거운 상황이죠. 김도영은 지난 시즌 타율 3할 4푼 7리 38홈런, 109타점, 40도루를 기록하며 KBO 리그를 대표하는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는데요. 리그 MVP와 3루수 골든글러브를 차지하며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한 그는 이번 연봉 협상을 통해 팀과 리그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김도영의 연봉 인상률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란 관측이 우세하며 팬들은 그의 계약 금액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김도영의 연봉 협상은 단순히 개인의 성과를 넘어 KBO 리그 전체의 새로운 지표를 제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김도영의 지난 시즌 활약은 단순히 눈부신 기록에 그치지 않았는데요. 그는 역대 최연소 30홈런, 30도루 클럽 가입, 최연소 100득점 돌파, 단일 시즌 득점 신기록 수립 등 수많은 기록을 갈아치웠죠. 이러한 성과는 단순히 팀의 우승을 견인한 주역으로서의 가치를 넘어 리그 전체의 흥행과 팬덤 확장에 기여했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김도영은 유니폼 판매, 관중 동원 등에서도 큰 영향을 미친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연봉 인상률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란 관측은 자연스러운 상황인데요. 특히 2020년 하재훈의 연봉 인상률 455.6%가 종전 기록으로 남아있지만 김도영이 이를 넘어설 가능성이 크죠. 하재훈은 낮은 초봉 덕분에 높은 인상률을 기록할 수 있었으나 김도영은 이미 억대 연봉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협상에서 큰 폭의 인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현재 연봉은 1억 원으로 이를 기준으로 역대 기록을 경신하기 위해서는 5억 원 이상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이는 4년차 역대 최고 연봉자인 이정후의 3억 9천만 원을 뛰어넘는 금액이죠. 이정후는 당시 KBO를 대표하는 젊은 스타로 평가받으며 연봉 인상률 300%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김도영은 이정후를 뛰어넘는 시즌 성적과 팀 우승을 이끌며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 또한 KT 위즈의 강백호가 5년차에 기록한 5억 5천만 원 역시 김도영의 목표치로 언급되고 있는데요. 만약 김도영이 이 금액에 도달한다면 그는 역대 4년차 최고 연봉과 인상률을 모두 경신하는 선수가 됩니다. 기아 구단은 김도영이 팀의 상징적인 선수로 자리 잡았다는 점에서 그의 연봉 인상을 위한 파격적인 결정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러나 구단이 직면한 현실적 문제도 존재하죠. 기아는 이미 선수단 연봉 총액이 리그 샐러리캡에 근접해 있어 추가적인 연봉 인상이 팀 전체 운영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도영의 가치는 단순히 팀 성적에 국한되지 않는데요. 그는 기아 타이거즈의 팬덤을 강화하고 리그의 흥행 요소를 극대화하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죠. 심재학 단장은 김도영의 활약은 구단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다며 잘한 만큼 보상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도영의 연봉 협상은 단순히 금액에 대한 논의를 넘어 그의 위상을 증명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요. 팬들은 그의 성과를 높이 평가하며 이번 협상을 통해 그가 KBO 리그 최고의 선수로 확고히 자리 잡기를 기대하고 있죠. 또한 김도영이 2025 시즌에도 리그를 선도하며 기아 타이거즈를 또 한 번 정상으로 이끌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도영은 최근 인터뷰에서 지난 시즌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는다. 더 나은 시즌을 만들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며 팀과 팬들의 기대를 충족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죠. 김도영의 연봉 인상 논의는 단순히 개인과 팀의 문제를 넘어 KBO 리그 전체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젊은 선수들의 가치를 평가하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가능성이 큽니다. 리그 내에서는 이정후, 강백호 같은 스타 선수들이 비슷한 과정을 겪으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지만 김도영은 MVP 수상과 팀 우승이라는 중첩된 성과를 내며 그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위치에 올라섰죠. 만약 김도영이 파격적인 연봉 상승을 기록한다면 이는 다른 구단들이 젊은 선수들에게 보상 체계를 재정립하는 계기가 될 것이며 이로 인해 리그의 경쟁력이 높아지고 스타 플레이어들을 중심으로 한 리그 흥행도 더 활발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도영은 단순히 뛰어난 기록을 남긴 선수를 넘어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시대를 상징하는 존재인데요. 전통적으로 기아는 선동열, 김성한, 이종범 등 걸출한 스타 선수들을 배출하며 명문 구단으로 자리 잡아왔죠. 김도영은 이 계보를 잇는 차세대 아이콘으로 단순한 성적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의 활약은 구단 팬층의 확장과 결속을 이끌며 특히 젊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는 유니폼 판매량 증가와 경기 관중 동원율 상승 등 구체적인 수치로도 나타나고 있으며 기아 구단이 김도영의 연봉을 대폭 인상한다면 이는 그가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구단의 핵심 자산이라는 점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것이죠. 또한 김도영의 연봉 협상이 타 구단에도 파급 효과를 미칠 가능성이 큰데요. KBO 리그는 최근 몇 년간 샐러리캡 도입과 구단 재정 운영의 효율화를 통해 경쟁 구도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여 왔으나 김도영과 같은 사례는 리그의 중심 선수들에게 더 많은 투자가 이루어질 필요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리그의 전체적인 경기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다만 다른 구단들에게는 연봉 총액 증가라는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으며, 이로 인해 향후 KBO 리그의 연봉 체계와 샐러리캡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조정될지도 흥미로운 상황이죠. 김도영은 기아 타이거즈에게 단순한 스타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그의 성장은 구단의 전반적인 체질 개선과 맞물려 있습니다. 기아는 최근 몇 년간 젊은 선수들을 중심으로 한 리빌딩 과정을 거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해왔고, 김도영은 이 과정의 핵심 축으로 그의 활약은 팀 전체의 경쟁력을 대변하는 지표로 볼 수 있죠. 김도영에게 높은 연봉을 제공하는 것은 단순히 그의 성과에 대한 보상뿐 아니라 팀과 선수 간 상생의 모델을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이며, 이는 KBO 리그 전체에 잘한 만큼 보상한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질 수 있습니다. 김도영의 연봉 인상 논의는 단지 과거 성과에 대한 보상으로만 그치지 않는데요. 이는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와 투자이기도 하며, 기아 팬들은 김도영이 리그를 대표하는 슈퍼스타로 성장해 팀을 지속적으로 우승권에 올려놓기를 바라고 있죠. 특히 이번 협상 결과는 김도영이 향후 몇 년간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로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게 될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이며, 기아가 그에게 어느 정도의 가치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그의 성장 곡선이 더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와 김도영의 협상이 어떤 결과로 마무리될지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